12년간 갇혀 지낸 한 마리 개가 구조된 후 단 16일만 살 수 있었습니다. 와일리라는 강아지는 생후 몇 개월 때부터 주인에 의해 공장 앞에 쇠사슬로 묶여 있었습니다. 하나의 쇠사슬, 한 마리의 개, 12년 동안 갇혀 있었습니다. 지난 12년 동안 아무도 그와 대화하지 않았고 주인조차도 며칠에 한 번씩만 왔습니다. 더욱 심한 것은 와일리가 묶여있던 곳에는 개집조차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찬바람을 맞고 비를 맞으며 묘약볕 아래서 견뎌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근처에 있는 나무의 보호 아래에서 12년 동안 강인하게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와일리의 소식을 들은 한 마음씨 좋은 행인이 동물 구조 단체를 찾아가 와일리를 구조해 줄 수 있기를 희망했습니다. 2, 3일마다 음식과 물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삶도 오래 유지되지 못했습니다. 한 번은 자원봉사자가 와일리를 방문했을 때 땅에 누워 헐떡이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검사 후에야 와일리가 영양 부족과 오랜 추위로 인해 장기들이 쇠약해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오래 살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주인은 와일리가 중병에 걸렸다는 것을 알게 된 후 마침내 동물구조 단체 직원들이 데려가는 것에 동의했습니다. 한 살 때부터 지금까지 12년간 묶여 있다가 처음으로 와일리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구조센터에서 와일리는 처음으로 따뜻한 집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그의 가장 편안한 잠이었습니다. 처음으로 자신만의 장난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디를 가든 장난감을 물고 다니며 떨어뜨리지 않으려 했습니다. 분명히 아주 작은 물건이었지만 그의 눈에는 그토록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마지막 날들 자원봉사자들은 바다를 보러 데려갔습니다. 구조센터에서 생일 파티를 열어주고 케이크를 먹게 해주었습니다. 구조된 지 16일째 되는 날, 이른 아침, 중병에 걸린 와일리는 새 주인의 품에서 미소를 지으며 세상을 떠났습니다. 끝까지 와일리는 자신을 가둔 주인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굶어 죽을 뻔할 때마다 음식을 주는 천사였습니다. 새 주인의 품에서 그는 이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을 알게 되었습니다.